오늘 말씀 제목인데요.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너로 말미암아. 예, 오늘 저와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기뻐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지옥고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지옥고? 이게 지옥과 같은 고생이다 뭐 이런 말일 수도 있고요. 어, 이게 사실은 한 글자 한 글자씩이 줄임말입니다. 지자는 무슨 말의 줄임말일까요? 세 글자입니다. 네? 지하방입니다. 지하방. 어, 지하방. 지하방입니다. 옥은 뭘까요, 그러면? 옥탑방입니다. 고는 뭘까요? 고시원입니다. 어, 그들의 삶이 지하방에 있고 옥탑방에 살고, 어, 옥탑방에 우리가 누리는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낭만적인 옥탑방 아닙니다. 어, 그리고 그 좁디좁은 고시원에 사는 어, 지금의 청년 세대들을 향하여서 그들의 인생이 마치 지옥고와 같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청년들의 무거운 짐을 봅니다. 우리 부모님들의 세대에 비해서 노력해도 한계가 있고 넘지 못할 사회의 벽을 느끼고 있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그들은 그들의 삶을 점점 체념, 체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체념들을 한데 묶은 단어가 지옥고인 듯 싶습니다. 여러분, 이 지옥고의 이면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모순이나 우리들의 삶의 죄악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백성들은 악을 행하기에 주저함이 없습니다. 어떤 책에서 본 내용들인데요. 소설 가운데에 그 악한 사람들에 관한 내용, 그리고 그 악한 사람들을 방어하기 위한 선을 지키는 사람들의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선을 지키는, 방어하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 거침없이 달려오니까 이렇게 울부짖는 장면을 책에서 읽은 적이 있어요. 악은 저토록 거침없이 우리를 향해 돌진해 오는데 왜 선은 날마다 그 선함을 증명해내야만 하는가? 악은 자신들을 증명할 것도 없이 거침없이 공격해 들어오는데 선은 자신들의 선함과 자신들의 다 정당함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선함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정당화해 내가야, 증명해 내가야 한다는 그런 울부짖음 같은 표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이 시대는 모두가 자기 자신의 인생이 주인 되어 살아갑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날 말씀드린 대로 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사회가 추구하고 있는 것이 그런 것이지요. 어, 마치 사사기의 시대를 나타내는 표현과 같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그 시대를 방불케 하는 시대를 오늘 우리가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런 시대 속에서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갈 것이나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세상은 더 많이 흔들려져 갈 것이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는 우리의 정체성이, 정체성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셔서 우리를 택하시고 친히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주의 자녀들인 줄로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기쁘신 뜻대로, 놀라운 은혜이지 않습니까? 뜻도 그냥 뜻이 아니라 기쁘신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딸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대를 막론하고 시대를 막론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야 하는 정체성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지옥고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지옥고와 같은 절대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절대자 하나님을 주인으로 우리 심령부의 중심부에 모시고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기의 인생의 주인이 자기라고 선포하고 외치는 때에 우리 모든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외치는 것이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각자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외치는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힘 주시고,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능력 주셔서 마침내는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스바냐 선지자의 시대도 참으로 악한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의와 불법에 가담하는 이들이 점점 많아졌고, 그들에게는 공의와 심판의 하나님은 보이지를 않는 시대였습니다. 자기 스스로 만든 그 우상이라고, 우상이 있는데요. 이 우상의 이름이 말감이라고 하는 우상입니다. 일 장 오 절에 나와 있는데, 이 말감이라는 우상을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부르면서 그들을 경외하고 경배하고 맹세합니다. 어디가 떠오르세요? 우리 출애굽하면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지 않으니까 아론을 통해서 자신들의 금부치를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죠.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 땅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여호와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기네들이 만들어진 우상을 가지고도 그것을 향하여서 하나님이라고 이름 붙이고 그것을 경외하는 어리석음이 이때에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온갖 어둠의 일들을 행합니다. 권력자들은 백성들이 우상에 취하도록 의도적으로 우상숭배를 지원합니다. 우상숭배를 하는 일에 국고를 탕감해가면서 진리와 진실에 눈이 멀고 귀가 멀게 만듭니다. 이게 현대의 권력자들이 삼 에스, 쓰리 에스로 백성들을 다스린다고 얘기하잖아요. 첫 번째가 스포츠, 두 번째가 스크린, 세 번째가 섹스라고 얘기합니다. 스포츠와 또 뭐요? 문화, 스크린과 성, 요 세 가지로 어, 일반 백성들의 삶을 조련해 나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마치 온 나라가 합심해서 지도자들부터 시작해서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눈이 멀고 귀가 멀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와는 떠나가고 우상을 섬기게 하는 일에 몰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것이 스바냐가 살아가던 시대의 어둠의 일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것이 스바냐의 시대의 일뿐만이겠습니까? 한 발짝만 뒤에서 이 말씀을 조명해 보면 이 일이 스바냐의 때의 일만은 아님을 우리는 곧장 알 수 있습니다. 곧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시대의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악한 지옥고의 세대 속에 하나님께서 스바냐를 통해서 주시는 처방전이 있습니다. 이런 때에, 이런 악한 시대 가운데에 살아갈 때에 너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처방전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게 오늘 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스바냐 이 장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가 악할수록 여호와를 찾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께 가까이 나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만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불의와 불법이 난무할수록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하나님의 심판과 사랑과 공의를, 겸손을 구해야 하는 줄로 믿어요. 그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무엇을 얻는다고요? 숨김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숨김을 얻어야만 살 수 있습니다. 대적의 시대에, 악함의 시대에, 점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어려워지는 이 시대 가운데에 주께서 우리를 숨겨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스바냐서를 읽었습니다.
이 스바냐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게 스바냐라고 하는 이제 히브리어인데요. 어, 실제로 발음을 하면 스바냐 이렇게 됩니다. 이 스바냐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따라해 보실까요? 여호와께서 숨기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스바냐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노의 날에, 심판의 날에, 곧 진노의 날에 하나님께서 친히 숨겨주시는 백성만 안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숨기시는 백성은 앞에서 말씀드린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신 그리스도인들, 마지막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실 때에 그 믿음을 가진 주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숨기심, 곧 스바냐를 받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무 소중한 말씀이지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우리 가운데 계시니, 저 여러분 중에 여러분의 심중 가장 가운데 그곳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아멘이십니까? 지옥고의 세상 속에서도 우리를 건지실, 능히 건지실 유일한 구원자가 누구시라고요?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심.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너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답니다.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멘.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는 은혜가 오늘 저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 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거니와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주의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주의 백성들, 주의 기쁨 되는 인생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의 시대처럼 죄악이 난무하는 시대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기울어져 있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대 하나님의 공의와 겸손을 구하는 우리 의왕중앙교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하나님께 숨긴 바 된 자들, 스데반, 스바냐 된 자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주의 자녀들, 주님의 백성들, 사랑하는 우리 의왕중앙교회 믿음의 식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